반갑습니다. 왜 오늘은 이렇게 인사가 활기차게 제가 나올까요? 집콕, 방콕, 뭐 라운지웨어, 뭐 집안에서도 입기 괜찮은 이상한 이런 물건이 저한테 틱 던져졌어요. 그래서 그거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서 저희 병아리 때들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중국 공장 있잖아요. 저희는 생산을 중국에서 하잖아요. 이게 정말 저희한테 싸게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저희가 싸게 팔 수 있거든요. 얼마에 팔 거냐면 39,000원에 팔 거예요. 이리 들어와 보세요, 병아리 때들. 우리 이제 매니저님은 자주 봐서 아실 거예요. 55 사이즈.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원래 잘 히든으로 감춰져 있어서 잘 안 나오는데 저희 디자이너예요. 신문경 실장님. 근데 이 친구는 66이에요. 키가 작고 두 분 다 이렇게 앞으로 와보세요. 제 앞으로. 키가 다 작으세요. 작고 요분은 통통하고 요분은 작고 날씬하고 저는 크고 뚱뚱하고 두 가지 컬러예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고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저는 지금 라지를 입었고 우리 실장님은 미디움을 입었어요. 그리고 저희 그 매니저는 뭐 가장 스탠다드지 저기 스몰을 입었어요. 나름 이래도 reversible이에요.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컬러가 아이보리에는 베이지가 들어가 있고 이 하늘색에는 카키 브라운이 들어가 있어요. 요 안에 것도 뒤집어서 solid로 입으면 이렇게 퀼팅선으로 해서 요거 이따가 짠 하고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지금 잘 좀 소개시키려고 일단은 단추를 다 채웠어요. 자, 이제는 단추를 풀으세요. 이거를 제가 보면서 우리들이 회의를 하면서 아, 재밌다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 겨울이 추워지는데 그 추워질 때 집안에서도 그냥 뭐 이렇게 실내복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얘 하나 이렇게 걸치고 이런 거 되게 많이 우리 어렸을 때 있지 않았나 싶어. 이렇게 솜 퀼팅으로 해가지고 옛날에는 엄마들이 다 이런 거 목화솜으로 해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추억들이 다 있을 것 같아서 야, 우리 그냥 추억 만들기 해서 진짜 옹기종기 모여갖고 집안에서 이런 거 하나씩 입고 있어도 너무 재밌겠다. 뭐 젊은 애들만 파자마 파티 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도 이렇게 하면 라운지웨어 파티 아니면 예를 들어서 지금 싸니까 몇 개 구비했다가 손님들 오시면 하나씩 이렇게 나눠드리고 난방도 절약되고 얼마나 좋아요. 혼자서 이제 우리 직원들이랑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해서 좀 좋은 가격으로 저희한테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저희가 지금 이걸 입고 서 있어요. 그리고 아까 피디가 뭐라 그랬잖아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 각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왜 가만히 나만 얘기하고 있어요. 느낌들을 얘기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거 무슨 솜털 같아가지고 너무 좋고 뭐 집안에 있을 때 정말 잠옷 입고 위에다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떤 느낌들 얘기해보세요.
우선 편안하고요. 보시면은 카라가 있어서 이렇게 잠그셨을 때랑 그냥 풀고 계셨을 때도 목 라인을 덮어주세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해요. 집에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엉덩이 살짝 덮는 길이에 소매는 사실 살짝 길어요.
아마 그거 맞아. 엉덩이.
근데 접어서 입는 거라서 괜찮고 면 프린트에 1온스짜리다 보니까 워낙에 가벼워요.
그러니까 1온스가 뭐냐면 이게 온스가 올라갈수록 솜이 두꺼워져요. 그러니까 1온스니까 가장 얇은 솜으로 누빈 거거든요. 어때요, 매니저님은?
저는 색상도 너무 사랑스럽고 무늬가 자잘자잘해서 되게 귀여워요.
그죠?
사랑받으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 나이에 사랑받아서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이렇게 커서 지금 품도 적당하고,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7788이잖아요. 그럼 88 문제 없죠.
네.
99 좀 힘들죠.
눈 조금 힘들죠.
99는 힘들고 88까지 라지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소매는 조금 길어요. 제가 워낙에 키가 작다 보니까. 보시면은 사이즈는 이렇게 기장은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기장이고요. 그리고 주머니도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저는 스몰 사이즈랍니다.
지금 겉감은 꽃무늬 프린트, 면 꽃무늬 프린트고 안감은 solid 색상이에요. 거기다가 테이핑을 지금 바인딩 테이프를 지금 똑같은 안감과 똑같은 색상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reversible 입으시라고 요렇게 카라는 안쪽은 또 색상이 요렇게 달라요.
제가 이제 갈아입었어요. 저는 그래서 갈아입으면 아까 배색으로는 조금 보였지만 퀼팅 선이 일반적인 퀼팅 선하고 틀려요. 꽃무늬 퀼팅이고 보통 이렇게 라운드나 오벌 모양이나 뭐 사각, 다이아몬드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나름 요거를 좀 디자인을 내갖고 퀼팅선 자체도 좀 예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요렇게 뭉쳐져 있는 거가 불량이 아니거든요. 이게 멀리서 보면 지금 보면 요런 데 점점 하는 것처럼 하나의 그 모티브인 것 같아요. 이게 실이 뭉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이게 오늘 날짜에 금요일이 오늘이 며칠이죠? 19일인가? 11월 19일에 금요일이면 다음 주 수요일 날 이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반응 보고 저희가 이제 굉장히 많이 몇백 장씩 있으니까 수량을 어느 정도로 조절을 해서 저희가 받을 거거든요. 그러면 다음 주말서부터는 아마 배송 가능할 것 같아요.
어떤 색이 더 마음에 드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 색이 마음에 들어요.
네.
저는 요새.
저도 이 색이 마음에 드는데 저한테는 안 받아요.
그러네요. 보니까. 그게 아마 이게 노란 머리에다가 피부톤이 붉어요. 저희 매니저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저는 둘 다 피부가 까마니까 오히려 튀잖아요. 전 둘 다 괜찮은데 개인적으로는 얘가 좋더라고요. 요런 배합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지 저희가 입고 있어요. 지금 똑같은 바지거든요. 이게 저희 비스코스 코드로이 바지라고 렌카 바지거든요. 렌카 일자 바지인데 지금 요거가 지금 장수들이 열 몇 장씩 남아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소개시키면서 어떤 거를 입고 소개를 시키면 좋을까 그래서 지금 이거 다 똑같은 사이즈 입었어요. 근데 지금 저 고무줄 바지라서 지금 다 보여, 자기네들은 적나라하게 안 보여도 돼. 이미 나는 망가졌으니까. 어쨌든 고무줄인데 이렇게 보면 되게 작아 보여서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시도를 안 했다가 아니야 이거 나 입을 수 있어 그래갖고 제가 지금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거는 그냥 굉장히 편하게 그냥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원단 소개를 좀 하고 싶어요. 이게 지금 저희가 원단을 일본에서 받아서 중국에서 제작을 한 건데 저희가 왜 렌카 시리즈 있잖아요. 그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이런 골덴들, 이 골덴들은 이렇게 쉐입 자체가 이렇게 두툼하고 무거워요. 얘네는. 근데 이거가 새로 나온 원단인데 비스코스로 이제 폴리죠. 말하자면 폴리로 이렇게 한 건데 굉장히 후늘후늘 거리고 코듀로이가 가지고 있는 그 단점들이 있잖아요. 그건 이제 보완해서 이게 보완해서 나온 원단인데 올해 우리나라 제가 시장 조사를 하러 원단 시장을 가서 보니까 올해 이런 것들이 꽤 좀 몇 개, 아직 많이는 아니고 나와 있더라고요. 물론 걔 투박하고 막 이런 거는 예쁘게 잘 내고 칼라 베리에이션도 좋고 할 수 있지만 이게 후들후들 거리는 그런 느낌의 그거는 또 골덴은 좀 못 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이거를 일본에서는 개발을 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 그 랭크 하는 공장에 보내서 나온 그 일부를 갖고 또 저희가 만들었던 바지거든요. 제가 의외로 배는 나왔으나 힙이나 이런 다리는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그런데 한 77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에 마찬가지로 요 끈이 있어요. 요 끈이 있으니까 지금 끈으로 조이셨죠?
네.
지금 5 사이즈는 지금 끈으로 조이셔서 한번 앞으로 봐보세요. 이렇게 턴하고 한번 잘 보여줘 보세요. 안에 넣어놓고 이 끈으로 이렇게, 예, 떨어지는 느낌도 되게 좋고, 이게 일반 골덴하고 느낌이 어때요?
되게 가볍고 편해요.
예.
그렇지만 너무 추리닝 같은 느낌은 아니고, 네, 그래서 집에서도 입으시고 편하게 입으시다가 뭐 외출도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벗어도 돼.
벗어도 돼요?
벗어도 돼. <laughs> 저희 메릴린 블라우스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거 브라운이라서 저거 요거로 입어봤는데 느낌이 그냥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고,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좋은 기회니까 여러분 요번 기회 이용하셔서 정말 저렴하게 득템하시는 기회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laughs> 거울 보니까 너무 웃긴데 지금 이게 저희가 작년에 했던 캐시미어 시리즈예요. 그런데 많이는 아니고 조금 조금 남아 있어서 이거는 뭐 여기 매장에서 세일 빼고 이러는 것보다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파격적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사실 이제 조금 벗기는 쑥스러우나 저는 항상 몸 받쳐서 하잖아요. 제가 한번 벗어볼게요. 이제 이따 저희 매니저님도 입고 나올 텐데 얘는 지금 양면이에요. 스커트는. 그래서 지금 얘 이 불망이라고 그러죠. 이거 프랑스 불망인데 정말 좋은 불망을 썼거든요. 그래서 얘랑 안에 캐시미어로 solid가 있어요. 고무줄이니까 편해요, 입기가. 그래서 그거랑 요 숄이랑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이 안에는 요 캐시미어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요 색깔로. 제가 이따 입고 나와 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숄 이렇게 해서 요즘 이제 어디 화사하게 모임 같은 거 할 때는 이런 배색 좀 어려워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보라색 한번 나와보실래요? 퍼플? 요게 사실은 제일 많이 팔렸어요. 요거 많이도 만들었지만 많이 팔렸어요. 저희 55 사이즈가 입으시는 분은 이렇게 되고, 저는 이제 살집이 있으니까 사실은 한 이거는 한 66? 66 정도 되시는 분들이 스웨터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이렇게 평범치 않아요. 요거 여기가 되게 길어서 이거 캐시미어로 나름 퍼플을, 그러니까 아마 저는 살집이 있어서 잘 안 보일 것 같고, 그쵸? 한번 잘 보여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그마하신 분들이 입으면 너무 좋을 수 있는. 그리고 지금 제가 아까는 이제 반대로 제가 지금 solid가 나오게 입었고, 지금 매니저님은 요 색깔이 나오게 입었어요. 퍼플 색깔이. 그래서 아마 저희가 불나고 나서 되게 우울할 때라서 아마 이런 컬러들을 제가 <laughs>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피부 하얀 분들, 사실 저는 지금 뭐 어거지 쓰듯이 지금 여러분들 앞에 <laughs> 서 있는데, 피부 하얀 분들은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매니저님도 피부가 하얘니까 퍼플색이 너무 여성스럽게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동안 저희 옷 입으시면서 사이즈 때문에 많이 망설였던 분들, 작은 사이즈에 계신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기회 이용하셔서 여러분들 하시면 좋고, 여기다 노란색 해보세요 그랬죠? 이게 스카프가 이 색만 있는 게 아니에요. 초록색에 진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요 색도 있어요. 아마 진짜 많이 힘들었어서 이런 밝은 톤을 제가 평상시에 쓰지 않는 건데 이렇게 밝은 톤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저한테는 쇼킹한 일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 매장 창고가 불난다는 거는 정말 살면서 겪지 못하는 일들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여러분 앞에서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가 저는 이거 자체가 저한테는 행복인 것 같아요. 이거는 다 정말 우리 우타리 시청자분들 덕택에 제가 잘 이렇게 이겨냈고, 나만 촌스러우면 안 되지. 자기도 여기다 노랑 해봐봐.
<laughs> 이거 입으세요.
<laughs>
아니, 뭐 보라에 노랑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거 지금 이거 제가 사실은 세트로 셋업해서 보여드리지 못해서 그건 너무 좀 죄송한데, 그래도 요런 느낌이 있으니까 거의 이런 것들 블랙에는 기본으로 잘 어울려요. 이렇게 색들이 튀는 거는 블랙에는 기본으로 잘 어울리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항상 진짜 건강은 몇 번을 강조해도 덜 저기, 그러니까 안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정말 살 좀 빼고 <laughs> 얘기하면서 민망스럽지만 하고, 저희 남편이 이제 다음 달에 출장에서 들어오는데 또 살쪘으면 또 뭐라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열심히 이제 재밌게 긍정적으로 밝게 그렇게 사는 우리 우타리 시청자분들이 됐으면 좋겠고, 항상 정말 진심을 담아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감사합니다.